안녕하세요. 엔잡러의 브이로그 얀TV입니다. 제가 오늘 어떤 촬영을 해볼까 하다가 날짜를 보니까 이제 곧 결혼 2주년이더라고요. 저 평범하면서도 좀 특별한 저희 결혼 스토리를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만남부터 결혼식까지 8개월밖에 걸리지 않았는데 이 과정을 한번 인터뷰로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인터뷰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송리피아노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우리가 보니까 2020년 8월에 만나가지고 2021년 4월에 결혼을 했잖아. 이번에 벌써 결혼 2주년이야. <laughs> 곧 있으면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에 비해 결혼을 결정을 빨리 했잖아.
그렇지, 지체하지 않았지.
8개월밖에 안 걸렸어, 결혼식까지.
응.
그러니까 결혼 결정은 사실 한 3달에서 4달밖에 안 걸린 거잖아.
아니야, 그거보다 짧았어.
아, 그거보다 짧아?
우리가 8월 말에, 거의 말일에 다 가깝게 사귀었잖아.
그죠? 8월 27일이니까.
맞아. 그랬는데 9월에 그러고 10월에 이미 우리 엄마 아빠하고 약속을 잡았어. 아니, 그러니까 10월에 약속 얘기가 나와서 11월로 약속을 잡았던 거야.
어. 아, 그랬어?
그러니까 10월에, 그러니까 한 달 전에 약속을 먼저 잡았던 거지.
어, 그렇네. 그럼 두 달이 채 안 돼서 우리는 결혼 결정을 한 거네.
결정을 한 거지. 결혼을 당장 하겠다라는 건 없었지. 언젠가 하겠지?
어, 나도 그 정도였던 것 같아.
그냥 뭐 언젠가 하긴 하겠지. 그랬었고, 뭐 너를 처음 만나면서 뭐 아, 나는 이번에 결혼을 해야겠다. 막 이런 생각은 진짜 1도 없었고, 솔직히 그냥 아, 되게 좋은 사람 같아 보였고, 어, 이렇게 기회가 잘 돼가지고 이렇게 만나게 됐으니까 아, 그냥 뭐 재밌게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생각을 했었었지.
<laughs> 어, 그래, 그니까. 그니까. 응, 응, 응. 나도 거의 비슷하게 생각하긴 했다. 그럼 결혼 결정을 하게 된,
왜 그렇게 됐지? <laughs> 잘 모르겠는데.
<laughs> 뭐, 어,
정확한 계기는 잘 모르겠는데 그때 약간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코로나가 한참 그래가지고 우리가 집이 사실 멀었단 말이지.
응, 맞아. 응, 코로나 시절. 응, 응,
완전 강서 끝하고 강남 끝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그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사실 코로나 때문에 다들 막 가게들도 일찍 닫고 하는데 퇴근하고 만나다 보니까 딱히 갈 데는 없고 그래서 맨날 자취방이나 뭐 이런 데서 그냥 밥 뭐 시켜 먹고 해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그 이럴 거면 그냥 결혼을 해서 같이 사는 게 낫지 않나.
응, 그지, 그지. 맞아. 응, 응, 응. <laughs> 어, 응, 응, 응.
어차피 여기 자취방에서 놀고 있는데 갈 데도 없고 그렇게 얘기가 처음에 나왔었던 것 같아, 내 기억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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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랬던 것 같지 않나요?
그랬던 것 같아.
응.
그 코로나가 어떻게 보면 결혼에 도움을 준 거네, 우리한테, 우리한테.
맞아, 맞아, 맞아. 코로나 없었으면은 그냥 재밌는데 막 보러 다니고, 영화도 보러 다니고, 어디 막 같이 놀러 다니고, 어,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하니까 사실 그냥 그랬을 건데, 코로나 때문에 발이 묶이면서 어떻게 보면 그게 좀 계기가 됐던 게 아닐까.
응, 응. 놀러도 가고. 응, 맞아. 코로나. 응, 응, 음. 이 사람이 좋아서 결혼하게 된 이유나 그런 건 없는 건가?
아, 좀 섭한 건가 지금?
그냥 코로나가 우리를 방에 가둬서 그랬던 건가?
아니, 그것도 있는데 사실 사람이 안 좋았으면은 하지는 않았겠지.
응, 응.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내가 왜 이 사람하고 결혼했지 싶은 거는 걸리는 게 하나도 없었다.
아, 걸리는 게 없었다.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평생을 어쨌거나 같이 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평생을 계획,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고 이 사람을 대입을 해봤을 때, 아, 이 사람하고는 참 괜찮을 것 같다.
응, 응, 응,
뭐가 문제가 되는 게 없다. 아, 이거 하나만 좀, 아, 좀 해결이 되면 이 사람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게 하나도 없었고, 이 사람하고는 이렇게도 될 것 같고 저것도 될 것 같고, 이것도 잘 맞고, 다 좋을 것 같다.
응, 응.
그런 것들이 또 이제 팡팡팡팡 이렇게 결혼을 진행하는데 좀 있지 않았을까.
진행하게 된. 그럼 어떻게 보면은 뭐가 엄청 뛰어나게 좋다 이런 거보다는 결혼 안 해야 할 이유가 적었던 거네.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뭔가 걸리는 게 없었다. 응.
근데 생각해보면 그게 걸리는 게 한 가지라도 있을 경우에는 살다 보면 그게 꼭 그 걸림돌이, 딱 되는 그런 것 같아서 그게 사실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
트리거가 될 수 있지. 응. 그러니까 다 좋은데 이거 하나만 좋으면 좋겠는데 이런 거가 없었다는 거지.
뭐, 하나도 없었다는 거지.
나도 그랬던 것 같아.
같이.
그게 큰 이유가 된 거네. 그럼 성격이나 이런 걸 봐서는.
응, 응, 응. 그치, 그치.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우리 사실 결혼을 급하게 하게 됐잖아. 어떻게 보면.
그치, 모르는 사람이 보면 <laughs> 왜 저렇게 하지?
음. 어, <laughs> 어,
라고 생각할 정도로 빠르게 진행이 됐지.
맞아. 과정은 별로 안 힘들었나?
뭐 고민해볼 만한 것들이 생기긴 했지만 그런 거를 하루 이틀 고민하고 좀 해보다 보면 뭔가 될 일은 된다고 그냥 약간 고속도로 달리듯이 그냥 샹.
응. 쭉. 어, 맞아. 그때 진짜 뭐 걸림돌 없이 그냥 고속도로 타는 기분이었어, 진짜.
아니, 식장도 4월이면 사실 식이 많을 시기인데 거기다가 우리는 1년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1년이 뭐야?
응.
그때 우리가 식장 잡았을 때가 12월이었는데 12월에 그 5개월 뒤에 식을 잡는 건데 우리가 첫 번째 예약이었고 엄청 다 그렇게 됐는데.
12월이었지, 그치. 응. 스드메도 되게 스무스했던 것 같아.
맞아, 스무스하게 그냥. 그것도 막힘없이 그냥 사실 그냥 우리는 식장에서 연계된 그 스드메로 했는데 불편한 거 없이 뭐 그렇게 마음에 안 들거나 하지도 않았고 다 괜찮았고 그러다 보니까 빠르게 더 진행됐던 것 같고 그러니까 그거를 만약에 하나하나 다 알아보고 내 마음에 드는 거를 뭐 했다거나 했으면 사실 더 걸렸을 수도 있는데 사실 그거에 대한 내가 큰 기준이 없는 편이라.
응, 응, 응. 불편한 것도 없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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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또 나는 생각해보면은 나는 비용적으로도 고민이 될 줄 알았거든, 결혼 전에는.
그러니까 비용이 되게 많이 들죠. 왜냐면 결혼 자금 막 결혼 자금 이런 얘기 하니까 결혼식 할 때 막 한 2천만 원, 3천만 원 이렇게 드는 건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물론 먼저 내기는 하지만 사실 결혼을 할 때는 그렇게 돈이 안 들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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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응, 맞아. 팡팡 깨지는 줄. 그게 다시.
다시 그런 돈들이 축의금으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내주시기도 하고 그렇게 큰 준비가 필요하진 않았다. 오히려 나는 결혼식을 하고 돈이 쓴 돈보다 남았지. 친구들한테도 결혼한 친구들도 물어보면은 대부분이 이제 그 스드메 비용 이런 거 다 포함해도 어느 정도 남았다고 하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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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결혼식 자체는 비용적으로는 문제가 안 됐던 것 같아.
응, 응, 응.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준비 안 됐다고 하면 사실 결혼을 맘먹기가 쉽지 않은데 더 우리가 집을 구할 만큼 그 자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그런 생각은 해봤었어.
이거는 내가 대책 없는 거일 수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선 크게 고민하지 않았던 것 같아.
음, 음,
될 일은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사실 결혼을 준비하고 진행하면서 아, 이 사람하고는 되겠구나.
음,
왜냐면 너무 막 막힘없이 진행되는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는 될 일인가 보다.
어,
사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선 크게 고민하지 않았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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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순탄하게.
될 거라는 믿음이 좀 있었던 것 같아. 집이 제일 중요한 문제였는데 합리적인 가격에 <laughs> 거기다 위치도 너무 좋은 곳으로 딱 이렇게 딱 돼가지고 그게 해결이 되고 나니까 나머지는 어, 이게 되네?
맞아. 음, 음. 어, 진짜.
<laughs> 사실 좀 그러지 않았나.
맞아. 신기했지.
음.
그러니까 결혼을 결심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또 그때 우리 자취방에서 그냥 뭐 여기 원룸에서라도 살면 되지라는 말을 한 기억이 나거든.
우리끼린 그랬지.
어, 맞아. 우리끼리 그랬는데 근데 막상 이제 부모님들하고 다 만나서 상견례도 하고 부모님들의 의중을 들어보니 아, 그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구나. 어?
음, 음, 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나는 어, 약간 심장이 두근두근 거렸지.
갑자기 알아보기 시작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너 돈도 준비해둔 돈도 없고 모아둔 돈이라고 해봐야 그 집을 구하기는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금액이고.
턱도 없이. 그래서 우리 그때 집 잠깐 알아보러 다녔을 때 진짜 막 8평짜리 집도 가보고 진짜 뭐 넓었던 게 한 10 몇 평?
어, 맞아. 어, 어, 맞아. 응, 그지.
그거였는데 막 엄청 비싼 가격에
엄청 비쌌지. 막 뭐 1억에 80, 90 이런 데도 있었고. 근데 1억에 80, 90도 그때 당시에는 되게 부담되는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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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이라 맞아, 맞아.
엄청 아, 근데 아, 이만큼이라도 되면 좋겠다. 이만큼 집이라도 들어가면 좋겠다. 막 이랬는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은 우리 집 지금 거실에 반, 절반밖에 안 되는 집이었는데
맞아, 그랬었지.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러던 와중에 다행히 그 내가 살았던 집 근처에 그 행복주택이 떠가지고 바로 신청을 해봤지.
음,
근데 그때 또 대량으로 매입임대지, 그지?
이게 매입임대인가?
매입임대. 매입임대가 떠가지고 신청했는데 돼가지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체결이 안 된 건이 되게 많더라고.
그냥 그게 됐지. 응, 응, 응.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사실 매입임대는 여기 엄청 구하고 있는 것 같아. 그지? 어쨌건 간에 우리 매입임대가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 어느 사람 입장에서는 작아서 싫다 뭐 이런 편견이 있을 수 있지만 서울에서 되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실 살 수 있는 조건이잖아.
응,
집도 되게 잘 해결됐지.
응, 아주 잘 해결됐지.
음, 음. 지금까지 아주 잘 살고 있고, 물론 우리가 애기 계획하면서 좀 더 넓은 평수로 지금 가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일단 그때 상황으로서는 우리 둘이 살기에는 충분하지 않나.
음, 그리고 그거보다 좋은 조건을 할 수가 없었지 사실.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우리 결혼했잖아. 그래서 지금은 어때? 뭐 후회하거나 <laughs> 그런 건 없나?
<laughs> 왜 후회한다고 하면 뭐가 달라지나요?
<laughs> 아니, 아니, 그냥 결혼하고는 어때?
나는 거의 200% 만족?
아, 200% 만족.
이렇게 얘기하면 나를 쉽게 <laughs> 대하는 거 아니려나?
오.
<laughs> 네, 성공하셨고요.
음, 음, 음,
하여튼 나는 결혼하고 나서 안 좋아진 게 단 하나도 없고 내 자신도 더 좋아진 것 같고 그리고 내가 뭐 하고 싶은 게 있거나 이루고 싶은 게 있거나 했을 때 다 좀 지원하고자 하는 입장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이제 서로 부담이 없고 결혼하고 나서 더 진짜 좋은 듯.
음. 서로 그건 그러는 것 같아.
그리고 부모님하고의 사이도 더 좋아지는 것 같고 부모님하고 같이 살면서 이렇게 부딪히고 뭐 이렇게 지지고 볶고 이럴 때보다 오히려 지금 이렇게 있으면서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도 이제 또 남편이 옆에서 도와주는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도 있고.
음, 음. 생각도 하고 되게. 부모님이 도와주시는 것도 있고. 음. 나도 자취를 되게 오래 했잖아. 서울에 올라와서.
음,
어느 순간부터는 집에 들어가면 좀 집에서 잠자는 게 뭔가 꺼려질 때가 있었어. 뭔가. 그냥 친구들하고 막 놀고 그냥 친구들 집에서 자고 싶고 그런 게 많았거든. 왜냐면 좀 집에 가면 뭔가 싸늘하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런 게 있었는데 집에 오면 사실 항상 이제 가족이 있으니까 너무 좋았지. 뭐 내가 하는 거에 대한 방해가 될 수도 있을 수도 있잖아. 서로의 내 생각에 서로 너무 그 꿈에 대한 지원이라고 해야 되나? 서로 되게 양보해주고 하니까 뭔가 서로한테 오히려 더 도움이 되고 서로 방향에 더 도움이 되기도 하고 나도 결혼이 나한테 걸림돌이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사실 결혼이라고 하면 좀 이미지가 개인의 자유를 뺏기고 어딘가에 속한다는 느낌이 있는데 오히려 나는 결혼을 하고 내가 더 자유로워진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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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게
어떤 부분에서 자유, 음,
방금 얘기한 것처럼 하고 싶은 부분이나 내가 뭐 지향하고 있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서 더 지원해주고 상의하고 응원해주고 하니까 오히려 더 시너지가 나는 것 같고 그리고 나는 진짜 오히려 결혼 전에는 혼밥 엄청 좋아하고 혼자 뭐 친구들하고 노는 것도 물론 좋아하지만 집 밖에 항상 나가서 놀고 뭐 혼자 이것저것 또 해보고 친구들하고 맨날
음. 서로 상의할 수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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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맥도날드 가서 혼자 오래 있다 오고 뭐 그랬잖아.
맞아. 거기서 맨날 뭐 넷플릭스 보면서 막 그런 것도 하고 막 진짜 잘 놀고 잘 돌아다니고 이랬는데 오히려 결혼하고는 혼자 밥 먹는 게 그렇게 맛이가 없고 이제 진짜 집에 아무도 없었을 때 가끔 이제 강아지도 없고 남편도 없고 막 이럴 때가 한두 번 있었는데 그때 그렇게 쓸쓸하다라는 느낌도 받고 그러니까 이게 가족이구나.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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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결혼 전에 느끼지 못했던 것들이 지금 와서 가족의 의미가 좀 더 나한테 이렇게 다가오는?
음, 맞아.
음.
그리고 집이 되게 좋아진 것 같아.
집에 가고 싶어.
맞아.
집이 좋고 밖에서 노는 거보다 그냥 집에서 가족들하고 있는 게 너무 좋고.
집이 좋아져, 맞아. 집이, 그치. 맞아, 맞아. 이제 그렇게 해서 아니가 태어났잖아?
응?
아니가 태어나고 나서는 많은 심경 변화가 있었던?
심경 변화.
아니면 전체적으로 달라진 거?
아, 일단 생활 패턴이 많이 달라졌지.
생각 패턴.
사실 내 마음이 뭐가 달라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패턴이 엄청 달라졌다는 건 진짜 나의 패턴이 다 바뀌고 내 생활이 완전히 거기에 맞춰지는 느낌?
음,
그렇다고 해서 얘를 가지기 전이나 아니면 임신 때로 다시 그냥 더 내 몸만 생각할 때로 돌아가고 싶다? 는 전혀 아니고 오히려 이렇게 태어나서 처음에 막 잠도 못 자고 막 이러면서 우여곡절 있고 막 시행착오 겪고 했지만 그게 오히려 더 좋은 얘가 태어남으로써 더, 음,
음, 음. 더 가족이라는 좀 의미가 더 강해진, 맞아.
더 이렇게 좀 끈덕대고 좀 단단해진 느낌?
그지, 그지. 결합력이 좋아졌다 해야 되나?
어, 어, 맞아.
맞아. 더 가족이라는 게 더 느껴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를 더 강하게 연결시켜주는 매개체.
음, 음, 맞아. 또 같이 해야 하는 것도 많고, 사실 둘 중에 한 명이 없으면 지금 되게 불편하잖아.
안 되는 상황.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상대방이 더 소중해진 느낌.
아, 맞아, 맞아. 음.
응.
그러면서 이제 또 얘가 날이 갈수록 더 이뻐지니까 태어나면서 진짜 많은 거를 느끼는 것 같아. 그리고 사실 주변에서 이제 얘기할 때는 힘든 얘기를 많이 하게 되잖아. 잠도 못 자고 생활 패턴도 바뀌고 집 밖에도 막 못 나가고 그러기는 하지만 근데 막상 해보니까 사실 행복감이 더 큰 것 같아요.
못 나가고. 이 더 커. 진짜로.
맞아.
힘들어. 힘든데,
힘든 건 사실이지만.
그건 진짜 힘든 거 맞아. 근데 마음이 뭐가 더 가득 차.
맞아, 맞아. 응, 맞아.
음.
그리고 또 아토가 약간 첫째 아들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분명히 강아지인데 얘가 첫째인 것처럼 본인이 우리의 자식인 줄로 <laughs> 생각하고 어 약간 아니를 약간 시기하기도 해.
어, 어, 그런 것 같아. 어, 약간 시기와 질투를 하기도 하지.
시기 질투가 있어.
응, 응,
왜냐하면 자기의 그 자기가 받던 그 관심과 사랑이 얘한테 갔다는 게 느껴지니까.
그치.
그래서 시기 질투가 있어. 그렇지만 얘가 싫진 않아.
어, 그치.
왜냐? 자꾸 얘가 여기서 누워서 놀고 있으면 와서 손도 이렇게 핥아주고 발도 핥아주고 머리통도 막 여기 이렇게 막 핥아주고 궁금해서 이렇게 냄새 맡고 그런 거 보면은 절대 싫어하는 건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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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싫지는 않은 것 같아. 응?
얘한테 오히려 미안하지, 강아지한테 사실.
<laughs> 아, 저 우리 아토한테 좀 미안하기도 하지.
어, 어, 아토한테 아무래도 애기, 너무 애기니까 손이 많이 가서.
응, 응,
근데 얘가 느끼기에는 자기랑 보내는 시간보다 얘랑 보내는 시간이 많다고만 느껴지니까.
응, 응.
그래서 사실 애기를 돌보면서도 아토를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아토 이러면서 계속 신경을 쓰지만 얘는 얘는 우리랑 같이 부비대고 그러고 있는 시간이 사실 더 필요하다고 느끼지.
어, 그치. 우리가 좀 눈치를 보게 되지. 응, 응.
이렇게 딱 이렇게 우리 가족인 게 이게 같이 이렇게 있으면 너무 좋다.
어, 딱 넷이네. 또. 나는 결혼했을 때만 해도 내가 이제 가장이다 이런 생각은 크게 안 들었거든.
응.
근데 애기 낳고 강아지도 있고 하니까 뭔가 책임져야 될 대상들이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좀 더 가장으로서의 뭔가 그런 생각도 좀 하게 되고, 책임감도 그게 부담감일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좀 긍정적인 마음인 것 같아, 그게.
책임감이 좀 무게감이랑. 응, 응. 나쁜 부담감이 아니고
어, 어. 나쁜 부담감이라기보다는 뭔가 좀 따뜻하고, 나를 파이팅하게 하는 뭔가 그런 자극제가 되는 것 같아요.
뭔가 너를 파이팅하게 해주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튜브.